네. 걸을 때 무릎이 아프신가요?
네, 여기가 아파요.
어. 아, 그래요?
네.
자, 좀 더 걸어보세요. 예. 여기 아프시고, 어, 고관절이 아프시네.
네.
음, 그렇네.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고관절이.
예, 예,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걸을 때 충격이 가요? 어느 쪽이 더 아파요, 다리가?
오른쪽.
그 오른쪽이요?
네, 오른쪽.
예, 여기 앉아보세요. 근데 다리가 지금 차이가 많이 나죠?
음, 많이 차이 나네.
네, 많이 나지 언니?
음.
보이지?
자, 눈 뜨고 한번 보세요.
그거는 알고 있었어. 내가 항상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음, 자, 자연스럽게 볼게요. 보면서 기도할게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짧은 다리가 길어질지어다. 지금 예수 이름으로 나올지어다.
아멘.
아레카라바카시라바가라바스케. 아레카라바카라스케. 떨어진 고관절이 똑바로 맞춰질지어다.
아멘.
아라바카라바가라바가라스케라바가라발라. 아라바가라바가라 카라바카라바샤라바라바라 카라바시 예수 이름으로 짧은 다리는 길어질지어다.
주님의 능력으로,
더, 더 길어질지어다. 더, 더, 더 길어질지어다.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아라바카샤라바가라바스. 아라바카라바가라카라스.
주님의 능력으로
아라바카라바카라스. 보세요. 여기 눈 뜨고 그냥 봐요.
맞춰주고 있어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많이 길어졌어.
아멘.
길어졌잖아.
짧은 다리가 길어질지어다. 더, 더
아멘.
아멘.
길어질지어다. 더, 더 예수
아멘.
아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더 길어질지어다.
주여 맞춰.
더 아라바 카라발라바 카라바가라바 가라발라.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주여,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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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예수
아멘.
감사합니다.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완전히 길어졌어요.
아버지 아멘.
아멘.
똑같아졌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라바가라바라.
아멘.
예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완전해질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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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졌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렇죠? 똑같아졌습니다. 위에서 보니까 이렇게.
아멘.
주여.
예, 감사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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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무릎 연구. 협착증 있어요?
그것도 있는 것 같아. 언니 진짜로 안 받아봤어.
예수 이름으로 카라발라바카라 샤브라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주여 아버지.
주여.
틀어진 뼈들이 척추가 똑바로 맞춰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낫게.
아멘.
샤바라바라바라발라 카라베라스케. 협착증은 예수 이름으로 치료될.
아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통증은 제거되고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맞춰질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바라발라바카라베게레시라바 알라바카라베게시라베게라바스 알라바카라베게라바스 알라바카라베라스 아라게레베게레스케베게시로 알라바카라베게레시라베게라바스. 예수 이름으로 들어지고 이제 맞춰질지어다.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능력으로,
예수 이름으로 뼈들이 맞춰질지어다.
예수님 치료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정상으로 치료될지어다.
예수의 능력으로 치료합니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살! 할렐루야.
아멘.
한번 걸어가 보세요. 이제 걸어가 보세요. 살살 걸어가 보세요. 아픈 것 같은 거. 이렇게 봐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어떤 식, 걸을 때 어떠세요? 지금.
좀, 좀 괜찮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죠?
예.
네, 계속해서 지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예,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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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예.
뛰어갔다 와보세요, 여기. 좀 뛰어봐, 뛰어. 우, 우, 할렐루야. 빨리, 세게, 세게. 뛰어도 돼요. 뛰어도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멘.
오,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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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언니, 언니 손 많잖아. 손 가지고 뛰어. 언니 뛰어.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됐어요, 됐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만, 됐어요.
아멘.